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어느덧 1월의 마지막 주말이 되었네요. 주말에 많은 계획들을 세우실 텐데요. 크리스천에게 주말은 기쁘게 예배를 드릴 계획을 잘 세워보는 날입니다. 내일 헵시바 기도회부터 시작해서 자녀들의 기도 모임, 주일 예배까지 어떻게 하면 잘 준비할 수 있을지를 계획해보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베델 선교 온라인 박람회가 이번 주일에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기도하면서 참가할 단기 선교지를 결정하시면 좋겠고요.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하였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508장 주와 같이 되기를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주님 닮기 원합니다. 오늘도 작은 예수가 되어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9장 37절에서 50절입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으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로 들이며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를 하나를 데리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과 세 제자가 변화산에서 계시는 동안 지금 산 아래에서는 귀신 들린 아들을 어떻게든지 간에 고쳐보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이 귀신 좀 쫓아달라고 부탁했던 그 사건이 배경으로 해서 그 제자들은 결국은 귀신을 쫓지 못하내자 이제 막 하산하신 예수님께 그 아이의 아버지가 와서 간절히 간청하는 모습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 제자들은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참 마음에 찔림이 됩니다. 뭐라고 주님께서 이야기하십니까? 41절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예수님은 어쩌면 우리를 향해서 참고 계시는 부분이 참 많으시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오늘도 나의 몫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뒤를 쫓아가는 제자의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도 한편 예수님께서 참고 계시는 모습이 얼마나 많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실은 지난번에 지나가셨던 강사 목사님께서 주셨던 말씀도 참 생각이 납니다. 우리는 우리가 좀 모든 일을 할 때 주님의 일을 할 때 많이 참는다, 참는다 라는 생각을 하지만 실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참는 게 더 많다. 참 그 말씀이 참 도전이 되었는데 오늘 말씀이 제자들을 향해서 내가 얼마나 더 참을 수 있겠느냐, 얼마나 더 참아야 너희들이 알아서 이 넉넉히 하나님이 이미 약속대로 주신 권세와 능력으로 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었을 텐데 라고 하는 우리 주님의 하소연 같은 그런 도전의 메시지 앞에 겸손하게 서게 됩니다.
어쨌든 나중에 우리 공관복음에 보시면 같은 이야기가 쓰여져 있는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제자들이 왜 우리는 못 쫓아내고 예수님은 쫓아낼 수 있었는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라고 묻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는 법이 없다. 참 우리의 기도의 부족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매어 달리는 순수한 믿음이 결국 기도로 나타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기도하지 않는 것이 가장 교만의 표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다고 믿습니다. 그러면 기도하지 않고 신앙생활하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노하우도 생기고 통밥도 생기고 늘 하던 일 뭐 그렇게 하는 거지 뭐. 신앙생활이라기보다는 종교생활 이런 어떤 조직화된 생활에 익숙해져 가지고 그것이 신앙생활이고 주님 쫓아가는 건 줄 알고 우리가 착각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면 자연적으로 우리에게 없어지는 생활이 있는데 그게 기도 생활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하면서 결국 이 기도 생활이 사라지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나타나는 부작용이 뭐냐면 서로 누가 크냐 가지고 변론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정말 불필요하고 신앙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일 가지고 싸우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영적으로 떨어진 아주 정확한, 아주 적나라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불필요한 거 가지고 싸우고 있지는 않는지요? 불필요한 거 가지고 지금 키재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누가 옳다라고 혹시 싸운다면 정말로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주님 쫓아가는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오늘 말씀이 정말 우리를 다시 한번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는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어린아이를 우리 주님께서 데려다 놓으시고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것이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왜 어린아이를 세워서 어린아이를 본보기로 해서 누가 더 크냐 싸우는 제자들에게 교훈을 주시는 것일까요? 어린아이들에게는 키재기가 없죠. 순수한 마음이죠. 아이들은 하라고 그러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않죠. 바로 그런 어린아이의 순진함을 이야기하시면서 우리가 예수 믿는 제자로서 뭐 10년, 20년, 아니 30년, 40년 믿었다고 노련해지는 제자가 아니라 더 순수해지는 제자가 되라는 말씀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을 섬기면서 요령만 늘어나는 그런 성도 되지 마시고 우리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주님을 쫓아가고 주님이 하라 그러면 네 순종하면서 바로 시행하고 하지 말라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스탑하는 그런 순수한 제자로서의 삶을 계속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면서 불필요한 싸움을 내려놓고 어린아이처럼 아멘 하면서 주님을 쫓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제자의 도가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생각해 본 한 주간이었습니다. 주님을 쫓아간다는 것이 무엇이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익숙해지고 나태해질 때 결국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귀신을 내어 쫓지 못하고 오히려 귀신에 압제당하고 불필요한 싸움을 하고 누가 더 큰 자인지를 싸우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겸손히 메시지를 받습니다. 오래 예수 믿는다고 참 내 밥그릇이나 챙기고 약은 행동하는 요령 피우는 자가 아니고 순수한 믿음으로 주님을 쫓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주일을 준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준비된 마음에 찾아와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시며 하나님을 바로 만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나 자신을 주께 드리기에 힘쓰는 자들에게 아낌없이 주시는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헵시바 때 뵙겠습니다.